자, 김동현님, 특근님, 유병자로도 가입 거절되면 2대 진단비랑 2대 수술비만이라도 가입을 할 수 없나요? 슬관절 수술한 부분을 빼고서라도 넣고 싶어 하네요, 동생이라고 해서. 아, 그래요? 왜냐면 유병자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3, 2, 5, 2년 안에 입원 수술인데 2년 안에 좀 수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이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초간단보험이라고 있어요. 5년 안에 암 진단만 안 받으면 무조건 통과되는 게 있는데, 그거는 보험료가 좀 비싸고 들어가는 담보에 있어서 제한적인 게 좀 많은데, 이거는 우리 총무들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초간단보험이라도 들어갈 수 있으나 초간단보험은 비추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. 알겠죠? 제가 봤을 땐 그래. 초간단보험은 담보도 조금 제한적이고 보험료도 비싸니까 1년 더 기다리셨다가 2년이 지나면 그때 가입을 하시란 말이에요. 알겠죠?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아마 우리 총무도 그런 뜻에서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. 우리 호민슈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에요. 어떻게든 계약 받으려고 거짓말로 그냥 구라 까가지고 사람 다 해약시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우리는. 그런 새끼들은 쫄딱 망했잖아. 그렇죠?